창세기 26장 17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26장 17절부터 25절입니다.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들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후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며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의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였더라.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그랄의 흉년 때 들어갔다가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삭이 큰 거부가 되자 위기를 느낀 그랄 왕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떠나라. 그렇게 떠나서 자리를 잡은 곳이 그랄 골짜기입니다. 그랄 골짜기는 그랄 땅이긴 하지만 그랄의 영향력이 거의 미치지 않는 그런 곳이었어요. 다시 이제 그 그랄 골짜기에 자리를 잡고 거기서 장막을 치고 또 한 번 이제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거기에 아버지가 팠던 우물들이 있었는데 그걸 그랄 사람들이 다 이렇게 메웠던 그 우물을 다시 파서 이제 우물을 확보하게 되고, 또 이삭의 종들이 다른 우물들을 또 이렇게 다시 파게 되었는데, 그랄의 목자들이 와서 그 우물이 우리 거다 이렇게 다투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에섹이라고 그 우물의 이름을 지었는데, 이삭의 종들이 판 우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랄의 목자들이 우리 거다, 내놔라, 내 거다 이렇게 하니까 그냥 이렇게 순순히 주고 다투지 않고 순순히 주고 또 다른 데로 옮겨서 다시 우물을 파는 거예요. 거기서 또 우물을 얻었는데 또 그랄 목자들이 또 와서 또 다투는 거예요. 이게 우리 거다, 내놔라, 내 거다. 그 이름을 신나 이렇게 똑같이 다툼이라고 하는 뜻인데, 에섹이라고 하는 다툼과 신나라고 하는 다툼은 신나는 강도가 더 강한 거예요. 이게 신나의 어근이 사탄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악의적으로 악의적으로 다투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원수로 여기고 그렇게 다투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또 순순히 내주고 또 옮겼어요. 옮겨가지고 다시 자리를 잡고 우물을 팠는데 그곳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하나님이 나를 이제는 넓게 하실 것이다. 넓게 하실 것이다. 그런 소망을 담고 우물을 팠어요. 그래서 르호봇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거기서는 그랄 목자들이 와서 우물을 또 빼앗지는 않았지만 이유를 알 수 없는 이유를 밝히지 않는 거죠. 거기서 다시 브엘세바로 옮깁니다. 브엘세바로 옮기는 그날 하나님이 이삭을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첫 마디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이삭이 자기가 판 우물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그랄 땅이긴 하지만 자기가 판 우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내 거다, 내 나라, 이렇게 강탈해가고 마치 원수처럼 여기고 악의적으로 그렇게 빼앗을 때 순순히 서로 싸우지 않고 무슨 소리냐, 이거 내가 판 거다, 이렇게 순순히 뭐 땅은 니네 땅이지만 내가 팠으니까 돈 주고 사라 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뭐 한 번도 아니고 계속 쫓아와서 빼앗아 가니까 한 번 뭐 싸워보든지 그렇게 하지 않고 순순히 이렇게 내주었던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삭에게는 보이지 않는 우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우물이 있었기 때문에 우물을 팔 때마다 계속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우물을 확신하고 있었던 이삭으로서는 굳이 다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 그랄 사람들하고 경쟁해서 싸워서 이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나에게는 보이지 않는 우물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우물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이삭이라도 두려웠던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 이렇게 양보하고 그 다음에 우물을 다시 파서 거기에서 아무런 일이 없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또 와가지고 또 뺏어가잖아요. 또 뺏어가잖아요. 그래서 르호봇까지 다시 옮기잖아요. 예. 그랄에서 골짜기로 옮기고 그랄 골짜기에서 신나로 옮기고 신나에서 르호봇으로 옮기고 계속 옮기는 거예요. 거기서 옮기니까 아무래도 성경은 밝히지 않고 있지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던 것을 보면 르호봇에서는 그랄 목자들이 와서 우물을 빼앗아 가지는 않았지만 내심 이삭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야, 와가지고 또 뺏어가면 어떡하지? 또 뺏어가면 어떡하지?
그래서 브엘세바로 옮긴 거예요. 브엘세바는 과거 아브라함이 돈을 주고 우물을 샀던 곳이잖아요. 현재 이삭 때의 아비멜렉 왕의 전임자인 아브라함 때의 아비멜렉 왕에게 돈 주고 산 거예요. 돈 주고. 그러니까 그랄 땅이지만 그 브엘세바만큼은 아버지의 소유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제 그게 마치 주인 없는 땅처럼 그렇게 되었지만 이삭이 간 거예요. 야, 내가 이 르호봇이 사실은 뭐 내가 여기서 우물을 파서 물을 얻었지만 그래도 여기는 어차피 또 그랄 땅이니까 와가지고 또 달라고 그러면 또 빼앗기면 내가 또 빼앗겨야 되는데, 네. 겁나는 거예요. 두려움. 그래서 브엘세바로 간 거예요. 네, 거기에. 그 브엘세바로 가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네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이삭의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 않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세요. 굳이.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이 아직도 여전히 유효하고 그 언약이 아버지가 죽었다고 해서 아버지와 맺은 언약이 이제는 종결되고 끝난 게 아니라 그 언약은 너에게도 유효하고 너의 인생 안에서도 여전히 그 언약은 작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우물이 사실은 언약이잖아요. 그 보이지 않는 우물이 네가 그 믿음을 가지고 보이는 우물을 붙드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물을 붙들고 그렇게 믿음으로 행한 것 참 잘했어. 그런데 이제 이삭에게 그 계속 빼앗기니까 거기에 대해서 약간 좀 움츠러들고 또 두려움도 생기고 그때 오셔가지고 걱정하지 마라. 보이지 않는 우물, 그 너와 맺은 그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다. 내가 아버지와 맺은 언약은 너와 맺은 언약이고 그 언약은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고 네게 복을 줄 것이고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확증해 주십니다. 확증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성경에 기록된 기록에 의하면 이삭이 하나님 앞에 처음으로 최초로 단을 쌓아요.
그 언약을 확인하고 나서 25절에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제 자리를 잡은 거예요. 쫙 자리를 잡은. 아, 하나님의 언약이, 역시 하나님의 언약이 여전히 내 인생 안에 작동하고 있구나. 내가 그 보이지 않는 우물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맞는 거구나. 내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구나. 이렇게 확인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삭 안에 여기서 이 우물의 의미는 뭐냐면 이삭 안에 보이지 않는 우물의 그 샘이 다시 더 크게 터진 거예요. 이삭 안에서. 그런 영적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확 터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하나님께서 그냥 나타나셔가지고 언약이 여전히 유효하고 작동하고 있다. 내가 너를 축복하고 복을 주고 내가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거를 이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이삭 안에서 보이지 않는 우물의 샘이 팍 터져가지고 막 그 우물의 샘들이 막 이렇게 솟아나는 것을 이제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아비멜렉 그랄 왕이 자기 친구하고 자기 군대 장관을 대동하고 와서 이삭에게 맹세하자고 사정하는 거예요. 여기서 새로운 맹세가 아니에요. 새로운 맹세가 아니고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 아비멜렉의 전임자 아비멜렉 두 사람이 맺었던 그 언약을 다시 확인하자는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는 이 아비멜렉이 이걸 무시했거든요. 분명히 자기 전임자하고 아브라함하고 서로 싸우지 않고 서로 해를 가하지 않고 잘해주기로 했거든요. 그렇게 맹세를 했어요. 그때 언약을 맺었어요. 짐승을 가지고 와가지고 다 계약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그 후임 아비멜렉이 그거를 무시해버려, 깨트려버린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삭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가슴이 철렁하죠. 자기는 전임자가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언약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인데 그 언약을 자기가 무시했단 말이에요. 아브라함도 이미 죽었으니까 누가 알 거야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삭을 막 무시하고 쫓아내고 막 우물도 빼앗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삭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겁이 덜컥 나죠. 자기가 그 언약을 깨트렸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언약은 깨트리면 죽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찾아온 거예요. 이삭이 찾아와서. 그 이삭이 뭐라 하죠? 왜 나 쫓아내더니 뭐하러 왔다 같이 찾아왔냐? 그 아비멜렉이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분명히 봤다는 거예요. 이삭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와 나 사이에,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새로운 계약이 아니에요. 그 전임자가 아버지와 맺었던 그 언약을 내가 잘 지키겠다, 이 뜻이에요. 내가 잘 지키겠다. 너도 지켜라. 내가 잘 지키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알았다. 알았다. 아버지와 나와 아버지와 아비멜렉과 맺었던 언약은 지금도 나에게 유효하다. 왜요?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오셔가지고. 그 언약은 유효한 거예요. 근데 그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맺은 그 언약은 아비멜렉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거든요. 사람과 맺은 언약이에요. 근데 그 언약이 지금 작동되고 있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쫓겨났으니까 이삭이 나타나셔가지고 하나님은 그 언약은 유효하다. 그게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맺은 언약이 아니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고, 그건 이삭과 또 아비멜렉과 맺은 언약이고, 또 하나님과 아비멜렉이 맺은 언약이라는 거예요. 유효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다시 복을 주시고 이삭이 그걸 믿어요. 믿었잖아요. 확실하게 믿었어요. 처음에 보이지 않는 우물 믿긴 믿었어요. 근데 겁나는 거예요. 딱 한 번의 믿음으로 행했을 때 딱 드러났으면 괜찮은데 한 번 믿음으로 딱 했는데 이게 안 드러나는 거예요. 또 두 번도 믿음을 했는데 이게 안 드러나니까 겁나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브엘세바로 옮겼는데 하나님이 딱 말씀하시고 이걸 믿었어요. 믿고 거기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예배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딱 장막을 쳤어요. 하나님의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다.
아버지에게만 복 주신 게 아니라 그 복은 내게도 주셨다. 나한테만 주신 게 아니라 내 후손들에게도 복을 주셨다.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증거로 찾아오잖아요, 아비멜렉이. 이삭이 불렀습니까? 야, 너 왜 계약 위반하냐? 하나님이 가만 안 둘 거야. 이게 아니에요. 아비멜렉이 지발로 찾아와요. 혼자 오기 겁나니까 친구도 데리고 오고 군대 장관도 데리고 오는 거예요. 겁나니까. 예. 그리고 와서 이제, 야, 우리 너희 아버지, 우리 전임자가 어쨌든 그 언약 있지, 그거 지금 아직도 유효한 거야. 예? 그 유효하다고 나한테 맹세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삭이 본 거죠. 야, 역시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구나. 그래서 평안히 돌려보내. 그리고 그곳 이름을 세바라고 불러요. 세바. 세바가 맹세라는 뜻이에요. 일곱이라는 뜻도 있는데요. 또 맹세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부엘이 우물이거든요. 부엘 세바가 되는 거예요. 부엘 세바. 맹세의 우물. 맹세. 보이지 않는 우물이에요. 언약의 우물. 네. 그걸 다시 이삭이 신앙으로 고백하는 거죠. 내게는 보이지 않는 우물이 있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우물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여러분, 이삭이 보이지 않는 우물을 믿고 있었고 그 보이지 않는 우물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보이는 우물에 집착하지 않고 그 보이는 우물을 얻기 위해서 자기가 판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우물을 빼앗으려고 하면 순순히 줬어요. 순순히 줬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우물이 있기 때문에 세상은 서로 경쟁하고 다투고 그리고 저 사람을 내가 이겨야 내가 승리하고 내가 잘 산다 라는 논리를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보이지 않는 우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사 보이는 우물을 가지고 경쟁하고 다투지 않아요. 보이는 우물을 빼앗아갈 수 있지만 보이지 않는 우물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어요. 그리고 모든 보이는 우물은 보이지 않는 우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삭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안 싸운 거예요. 이삭이 힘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순하기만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순순히 이렇게 내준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물에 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보이는 우물을 놓고 싸우거나 경쟁하거나 다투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시선을 가질 수 있어요. 그게 에서의 시선이에요. 에서가 헷 족속 여자하고 결혼하죠? 두 번이나 결혼해요. 그러니까 아내를 헷 족속 여자를 두 명이나 아내로 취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에서가 보기에 보이지 않는 우물? 나는 그런 것보다 나는 보이는 우물이 중요해. 이게 에서의 시선이에요. 나는 보이는 우물이 중요해. 에서가 볼 때 아버지 이삭이요, 수은에 터져가지고 힘도 없고 약해서 물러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니, 보이지 않는 우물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믿으면 그런 일이 없어야지. 아니, 아버지 말이야, 사람들이 얼마나 우습게 여겼으면, 아비멜렉이 자기가 쫓아내고 자기 종들이 우물을 다 빼앗았는데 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해요? 사과하는 게 아니에요. 사과하는 게 아니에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29절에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완전 거짓말이잖아요. 완전 거짓말이에요. 네. 그런데 자기가 보니까 아버지가 따져댈 거 아니에요. 네가 언제 우리를 범하지 않았냐? 네가 쫓아내지 않았냐? 네가 언제 오늘 우리를 선하게 대했냐? 어? 내 우물 다 뺏어갔지 않았냐? 아버지가 팠던 우물 다 메워버리고, 어? 네가 오늘 우리를 어떻게 평안히 갔냐? 평안히 보냈냐? 어? 우리를 막 쫓아내고 위협하고 몰아내고 이렇게 따질 만도 한데 보니까 아버지가 그런 거 하나도 안 따져. 하나도 안 따져. 저거 힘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야. 힘이 없어가지고. 힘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야. 예? 이게 에서의 시선이에요. 예. 그래서 나는 보이지 않는 우물보다 나는 보이는 우물을 가져야겠다. 나는 아버지처럼 저렇게 세상에서 당하고만 살고 싶지 않다. 나는 이겨야겠다. 그러려면 힘을 가져야 돼요. 힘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한 거예요? 가나안 여자, 헷 족속은 호전적인 족속이긴 한데 이게 성경에서 가나안 족속을 대표하는 족속으로 등장을 해요. 나는 이 가나안에서 힘을 가져야겠다 이 말. 나는 보이는 우물을 소유해야겠다. 그것도 하나만 가지면 안 되니까 두 배로 갖는 거예요. 두 배로. 내가 두 배로 가져서 내가 두 배로 강해져서, 예? 이제 내 거 빼앗아 가며 이제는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나한테 와가지고, 예? 나를 해롭게 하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우리 아버지는 당했지만, 우리 아버지는 순순히 물러났지만 나는 그렇게 안 살아. 나는 경쟁에서 이겨야 돼. 나는 싸움에서 이겨야 돼. 나는 밟고 일어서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힘을 가져야 돼. 이게 에서의 시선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시선을 가졌어요. 하나는 이삭의 시선이에요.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우물이 있어요. 맹세의 우물. 네. 우리에게는 하나님 우물이신 예수 그리스도, 맹세의 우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보물이고, 그리고 모든 것이 이 예수 그리스도부터 나와요. 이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경쟁하지 않아요. 네? 달라면 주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이긴다. 네? 우리는 경쟁하지 않고 다투지 않아도 그래도 오늘 우리는 잘 산다. 이게 이삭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고, 나는 그래도 힘이 있어야 돼. 나는 그래도 보이는 우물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렇게 맨 당하고 사는 게 세상의 힘을 보여줘야 세상이 우리 무서운 줄 알지. 이게 에서의 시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살아가느냐는 이제 우리의 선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보이는 우물을 많이 소유해서 경쟁에서 이기고 사람들과 싸워 승리하려고 하는 에서의 삶보다는 보이지 않는 우물을 믿고 보이는 우물을 위해서 싸우고 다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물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삭의 삶을 하나님은 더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우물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 하나님의 나와 맺은 언약이기도 해요. 그 아브라함 믿음의 대표이니까. 우리는 무엇보다 그리스도와 언약을 맺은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는 영원한 맹세의 우물이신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생명이, 모든 생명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만유이신 그리스도, 만유이신 하나님이다. 모든 것인 하나님이다 라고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우리는 그분과 언약을 맺었어요. 언약을 맺었어요. 그러니 보이는 우물 가지고 우리는 경쟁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쟁에서 우리는 다투지 않아도, 그 경쟁에서 이기지 않아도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그 믿음 안에서 오늘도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보이는 우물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승리할 수 있다고 가르치지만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우물이 있음을 더 믿게 하시고 하나님 그 우물을 놓치지 않고 그 우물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에서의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마음은 처리해 주시고 우리가 끝까지 이삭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을 준비합니다. 예배를 섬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 좋은 은혜의 통로로 잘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예배를 사모하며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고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로 오늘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우리 성도들, 주여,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는 많은 두려움 가운데 있지만 주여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시켜 주시고 그 약속 안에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많은 복들이 있음을 다시 보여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그 증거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영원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